그것이 저는 노무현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.
늘 노무현 정신을 외치던 한덕수. 그러나 박선원 의원이 밝힌 그의 실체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.
노무현 대통령이 임명한 국무총리입니다. 근데 노무현 대통령 장례식에 안 왔단 말이에요.
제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 임기 끝나고 워싱턴에 있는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에 갔었는데 한덕수 총리가 이명박 대사로 왔어요. 그때 왜 왔냐면은 우리 노무현 대통령한테 그 한미 FTA에서 소고기 문제 이거 뒤처리하는 거 다 짊어지고 가가지고 책임지시오. 그래가지고 이명박한테 이쁨 보여가지고 국무총리가 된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브루킹스 연구소의 사모님이 이제 별세하셨고 그분을 기억하는 추모의 모임을 해요. 그 자리에 한덕수가 왔더라고요. 근데 서로 아는 사이란 말이에요. 눈빛으로 인사하면서 니는 우리 대통령님 서거하셨는데 오지도 않냐 그런 식으로 봤는데 눈도 안 마주치고 그 행사 끝나고 돌아서 1층으로 자기 차 타러 그 계단 돌아가는 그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니까요. 그게 한덕수라니까요. 한덕수는 아니에요.